오늘은 수지 만나러 가는 날. 내 사랑 너의 사랑 수지. 어, 수지다. 쟤는 뭐야? 수지야, 따라가지 마. 나랑 옷 똑같이 입었다고 헷갈리면 어떡해. 얼굴 보면 알잖아. 아, 아. 도대체 쟤가 어디가 좋다는 거야? 내가 더 잘생겼구만. 수지야, 쟤는 아니야. 쟤는 나랑 옷만 똑같아.
사람 다 막아주네?
나 들어갈 틈은 남겨둬라.
아, 나도 틈 많은데 여기 머리 탈모 있잖아. 탈모 있어. 틈 많다고. 어, 어, 쟤는 어디가? 진짜 그만 가. 큰일 난다. 아, 여기가 어디야? 아, 아, 아이, 목이 있지. 아, 아, 아유, 플라잉 낚시하려고 여기까지 오냐. 그럼 나도 할 게 있지? 짜자잔, 수지야. 난 널 위해 이렇게 회까지 쳐왔다. 회 먹을래? 나랑 뽀뽀할래? 회 먹을래? 나랑 죽을래? 수, 수지야, 어디가? 수지 어디 있네? 어? 아, 아, 내가 미쳤구나. 뭐야? 수지는 매운탕이 먹고 싶었던 거야? 매운탕 먹으면 안 돼! 매워! 나도 준비했어. Wanna be with you, never forget this. I wanna feel this in my heart. 두근거리는
나의 마음은 자꾸만 웃음이 나와. Wanna be with me.
쟤 뭐야? 못 참겠다! 안 돼! 예!
여기는 서쪽, 여긴.
내 사랑 너의 사랑 수지. 너 들어갈 틈 여기 있다. 내 사랑 너의 사랑 수지.